아, 좌파 진영에서는 좌파들은 그런 사람들 전부 친북 좌파들일 겁니다.
그 영상마다 항상 들어가는 단어. 좌파들은 좌파들은 맨날 좌파 좌파.
신이 나서
나간.
사이다. 아니 그 트름 좀 그만해.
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. 나연아, 우리 이천십구 년이 시작됐어.
응?
유튜브 많이 보고 있어?
<laughs> 잠깐만. 아, 너무 국어책이야.
아, 끊지 말라고.
아, 왜 자꾸 국어책인데. 홍카콜라를 뛰어넘어야 돼. 사실 우리가 먼저 시작했잖아, 유튜브.
유튜브, 유튜브는 우리가 먼저 시작했지.
어, 근데 이렇게 막 신입들이 자꾸 이렇게 치고 쭉쭉 올라오니까 약간 신입이지.
아, 신입이야, 홍카티비가.
그래서 오늘 우리가 벤치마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.
어. 자, 들어가 보자.
<laughs> 자, 구독자 수가 일십, 백, 천만, 이십만 맞네?
홍카콜라. 어, 티비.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이십이만. 마, 아니, 저거.
아, 우리보다 적어?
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거는 거짓말 안 하는.
어? 뭐라 그러나? 여기서 보면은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게 사십팔만이고, 시사대담 홍크나이트쇼 이병태 교수편 일부 경제 폭망 이후.
아, 이게 경제랑 폭망이 단어가 들어가니까.
야, 근데 우리 영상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게 육십만이야. 우리는 아직 못 이겼어.
우리, 우리한테, 우리한테 그런 게 있어?
어. <laughs> 우리한테 있어.
우리는
우리가 홍카티비 처음 들어오면 나오는 영상이야.
이런 강성귀족노조 적폐를 없애주고 기업으로 하여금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
노조 없애고 자유로운 기업.
문후보처럼 저래 그 뭐 강성귀족노조 거기서 표 받아가지고 그 폐악이 없어지지가
강성 귀족 노조.
얼굴
않아요.
<laughs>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라.
자유민주주의를 지켜라?
진정한가?
어, 나쁘진 않아.
김정은 동지께서 문재인 대통령을 평양국제비행장에서 맞이하셨습니다.
<laughs>
내가 어이가 없는 게 그래가 통수권을 어떻게 행사하려고?
엮는 거야. 이게 북한, 어, 아,
무슨 앞뒤가 안 맞아.
국민들이 판단할 문제죠.
북한과 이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계속 엮는 거야.
국민들이 판단하는 게 군인들이 판단할.
이 남자 돌아왔다. 아, 돌아왔어?
아, 뭔가 전초의 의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.
티비 홍카콜라. 어, 어, 어. 음, 너네 이거 본 적 있어?
<laughs> 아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근데 마지막에 문재인 대통령 얼굴을 모자이크 왜 이거?
아, 이게 딱 한 명을 겨냥한 거네.
음.
아, 시민씨 하고 싶은 거 해요.
그, 어. 유시민 지금 노무현 재단 이사장 알릴레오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잖아.
거기도 완전 치고 하려고 했지.
그거, 어, 그거 겨냥해서 한 것 같은데? 한번 보자.
최근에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신 유시민 전 의원이 유튜브에 진출하겠다고 선언을 했으면 그 유튜브는 친북 좌파들의 반상회에 불과할 것이다.
음.
누가 말해?
친북 좌파들 반상회.
아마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을
반성.
아니, 이게 영상에 다 친북 좌파 이게 다 들어가. 친북, 어.
우파.
아, 좌파 진영에서는 좌파들은 그런 사람들 전부 친북 좌파들일 겁니다.
좌파들은 좌파들은 이래. 맨날 좌파 좌파. 아, 이거 이거 보자. 그 양심적 병역 기피 보자. 우리 이 주제로 만들었으니까
아, 이거 얘기했으니까. 아, 이렇게. 어, 이거 궁금하다.
이거 어, 양, 어 <laughs> 해보자.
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, 우리 막, 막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?
해보자.
홍준표님 군대를 갔다 왔겠지?
뭐 군대 갔다 왔어.
음.
종교적 병역 기피.
어, 여기는 종교적 병역 기피라고 했네.
와, 키워드를 딱 던져. 이게
양심의 자유 유형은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내심의 양심의 자유와 그 내심이 외부로 발현이 될 때, 나타날 때 어떻게 제한을 하느냐.
내심의 양심의 자유. 내심의 양심의 자유가 무슨 소리야?
내심의 양심의 자유는
어?
뭔가 되게 박근혜 같은 언어적 유희적인 <laughs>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
정확히 말하면 양심적 병역 거부가 아닌 종교적 병역 기피입니다.
이게 양심적 병역 거부가 아니라 종교적 병역 기피다. 이렇게 다 정의를 해버리는 거는 근데 이건 문제가 있는 소지가 분명해.
음, 그렇게 표현했지. 그치.
이거는 거짓이야. 왜냐면은 병역 기피라는 것은 내가 이 군대 가기 싫어서 그 이유가 본질적인데, 병역 기피냐 아니면 거부냐 이건 판단하는 거는 그 심사위원회가 판단할 문제지 이 사람이 판단할 게 아니지.
음.
그 전체를 거부로 보고 있다니까 지금.
기피로 보고 있잖아.
어, 말을 잘못하고 있네.
그러니까 말이 잘못한 거지.
어.
그러고 난 뒤에 그 종교가 지금 신자수가 확 늘었다는 거 아닙니까? 나라가 그런 식으로
음.
아, 여호와의 증인
가서 되겠습니까?
음, 음,
거기 신자수가 늘었다고?
그래 하는 걸 내가 쳐다보면서
이거
음, 음,
이것은
확실한 정보야?
음. 신뢰가 있나?
아니 신뢰를 할 수가 없는 게 거기서 얼마 정도 이렇게 전도를 했는지 데이터도 있는 것도 아니고, 그거는 엄연한 내가 볼 때는 그냥 허위사실 같고.
음. 아,
넌 어땠어 그거 영상?
난 사실 좀 되게 기대, 기대하고 왔거든?
어.
톡톡 튀고 그런 거를 좀 기대를 했는데,
사실 기대, 기대보단 조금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홍준표 의원이 내가 뭐 생각이 그렇게 공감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한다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. 뭐 친박이니 비박이니 그냥 다 까고 하고 싶은 말 하고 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문재인 정권 비판하고 그 영상마다 항상 들어가는 단어 종북 좌파 망한다, 경제가 망한다, 이게 프레임을 씌우는 것 같아. 무슨 뭐 논리정연한 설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영상이 그렇게 재밌지도 않고 않고.
차라리 그냥 홍준표가 발언한 영상을 이렇게 편집해서 잘라놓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음. 아, 그게 더 사실 좀 재밌어.
어, 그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.
어. 처음에는 조회수도 높은데 갈수록 조회수도 많이 이렇게 뭐 많지도 않아.
우리도 어, 홍카콜라를 따라 내용 말고 구독자 수, 조회수만 따라갈 수 있는
구독자 수? 나중에 우리 홍준표 의원님한테 합방하자 그러자.
합방하자고? 우리 막 서로 막 디스하는 거 아니야?
아, 우리 받아줄까 근데?
아, 어, 쭈쭈. 그리고 마지막에 사이다를 촥.
<laughs> 자. 음.
어제 분발을 해야겠어. 이 사이, 이 나간 사이다를 먹고 더 나간, 나가야겠어. 다음 주도 기대.
기대.
기대!
끝.
끝.